핑크 텀블러 대량 공개, 대용량부터 미니미까지 핑크 덕후들을 위한 역대급 하울 영상입니다. 다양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가진 텀블러들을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넉넉한 천백팔십 밀리리터 대용량 아크 맥시머스 텀블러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핑크 컬러의 삼십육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 시원한 음료를 오랫동안 즐기세요. 사 위입니다. 내셔널지오그래픽 텀블러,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줄 구백사십오 밀리리터 대용량, 모브 색상이 세련된 이중 스텐 텀블러를 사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캐리보틀 몬스터 텀블러 구백 밀리리터 전용 손잡이 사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시원한 음료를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확인하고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파리생제르망 PSG 텀블러, 멋진 디자인에 오십 퍼센트 할인, 오백오십 밀리리터 용량으로 시원한 음료를 즐기세요. 원터치 오픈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만 구천팔백 원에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반짝이는 베이직 텀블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핑크 컬러의 앙증맞은 미니 텀블러가 당신의 일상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놀라운 삼십사 퍼센트